교회의 결정이 만장일치여야 한다라고 하는 어떤 당위성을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교회는 어떤 일이든지 우리가 생각할 때 허가받지 않는 그 유대교 출신 몇몇 사람이 안디옥 교회에 몰래 가서 사도의 추천을 사칭하고 그래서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했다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또 작게도 여겨지고 또 그런 것에 이방 사람들이 미혹이 돼가지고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들이 미혹이 되어서 다 할례를 받고 뭐 율법을 지키고 그렇게 했다면 문제가 되겠지만, 이것이 문제로 삼으려고 하면 얼마든지 문제가 되지만, 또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들한테 그 미혹당해가지고 할례를 받고 율법을 지키는 것이 구원하고는 상관이 없잖아요. 할례 받고 율법 지키는 것이 구원 못 받는 조건이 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개인 소관이고 개인이 결정할 문제지, 이것을 뭐 교회가 결정해 줘야 되나, 세례를 받고 안 받고를 교회가 강요할 수는 없잖아요. 율법을 지키고 안 지키고를 교회에서 정할 필요는 없잖아요. 어차피 구약 백성들은 그렇게 살아왔고 그것이 구원의 문제가 되지 않았다면 사람을 의롭게 하지 못해서 그래서 죄로 죽을 수밖에 없어가지고 구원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지만, 어쨌든 이것을 뭐 그렇게 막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면 문제 될 또 문제 삼지 않아도 될 것처럼 여겨진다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그게 아닌데. 그래서 교회는 이 일을 가지고 아주 오래도록 길게 뭐 심사숙고하느라고 뭐 한 반년을 이렇게 허비한 게 아닙니다. 아주 신속하게 여기 처음에 이런 일들로 인해서 안디옥 교회가 바나바와 바울과 몇 사람을 파송하게 되고, 그리고 이 예루살렘 교회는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기 위해서 모이고 많은 변론을 한 후에 베드로, 그다음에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 보고 야고보, 이렇게 해서 딱 끝난 겁니다. 막 계속해서 뭐 이랬다 저랬다 사람 말 들어보면 똑같은 일인데도 이 사람은 이쪽 보고 이 사람을 말하고 이쪽을 보고 말하고 이 사람은 이쪽을 보고 말하니까 똑같은 일인데도 그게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아요.
다 자기에게 유리하게 해석하고 자기에게 조금이라도 손해가 안 되게 이야기를 하지, 이것을 공정하게 공평하게 하나님의 시각으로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사실은 없습니다. 그냥 아무 해가 없으니까 그냥 객관적으로 자기는 말한다고 생각하지만 당장 직위가 걸리고 이게 손해가 끼쳐지게 되고 이익을 보게 되면 이 세상에 만 가지 사람들이 만 가지 생각을 하고 만 가지 의견을 말하지 한 가지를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걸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만장일치로 이제 사람을 보내기로 결정을 합니다. 편지를 써서 사람을 보내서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왔던 그런 사람들과 함께 동행해서 갈 사람들로 형제 중에 인도자, 22절에 보면 형제 중에 인도자라고 되어 있고, 이 바사바라고 하는 유다와 실라는 나중에 뒤쪽에 보면 선지자다라고, 이 32절에 선지자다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인도자, 선지자를 두 사람을 예루살렘 교회의 보증인으로, 확증자로, 중개자로, 그리고 편지의 전달자로 가서 무슨 일을 하게 시켰느냐면 여러 가지 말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편지를 말로도 전하고 27절 말씀에 그리하여 유다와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니라. 가서 편지 전달자라면 편지만 딱 전달하면 됩니다. 그런데 가서 뭐 했다고요? 말로도 그 상황을, 그 예루살렘 교회에서 결정되었던 상황들을 설명을 했다는 거예요. 말로도 했다는 거죠. 그 말로만 하고 끝났느냐? 아니죠. 그 뒤에 보면 32절 말씀 보실래요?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형제를 권면하여서 어떻게 했다고요? 견고하게, 믿음이 견고하게, 믿음이 부실해가지고 허송허송해서 그렇게 무너지고 하지 않도록. 날씨가 맑을 때 만들어진 벽돌은 튼튼하긴 한데 물이 스며들어가지고 방수 기능이 없다면 이게 흐물흐물해져가지고 큰 난리가 나거든요. 아시잖아요. 요즘 그 무량판 구조 다 위쪽은 튼튼하게 철근 넣어서 짓지만 지하 공간인데 뭐 지하 공간인데 거기에 뭐 그렇게 힘받을 일이 있겠나 싶어가지고 철근을 뺀 거거든요. 여러분, 이게 평상시에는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그러나 나중에 위쪽에 하중을 견디지 못해서, 위쪽에 하중을 견디지 못하면 밑에 기초가 부실하게 돼서 그래서 대형 사고가 나거든요.
위쪽은 성냥갑처럼 이렇게 딱 쓰러져 가지고 속에 있는 사람들이 그냥 찰과상만 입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대형 인명사고가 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다 지었는데도 다 허물고 다시 짓자는 거 아니에요. 입주자가 어저께까지 공식적으로 47가정이 그 입주 안 하겠다. 여러분, 요즘 아파트 입주 한다라고 하는 것이 하늘의 별 따기고 이건 축복인데 다들 그러잖아요. 영화 지금 또 새롭게 나온 영화 보셨잖아요. 황궁 아파트 딱 해가지고, 예. 아파트를 딱 볼 때마다 가슴이 설레인다. 우리 한국에서 사는 사람들은 자기 집 가지는 게 이게 천국인데, 근데 이번에 47가정이 입주 안 하겠다고. 그런데 대부분이 다 임대 아파트 사시는 분들. 다시 말하면 아파트를 부자 사는 동네는 좀 실하게 짓고 무량판 구조가 아니게 잘하고 임대 쪽은 조금 좀 설렁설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상하는 거죠. 아픈 거죠. 우리의 목숨은 부자들의 반값밖에 안 되나. 요즘 그런 일로 많이 많이 지금 문제가 되잖아요. 어떻게 사람을 똑같이 한 표씩 줄 수가 있느냐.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한테 10표 몰아주고, 그리고 이제 나이 들어가가지고 이제 힘들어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똑같이 대우했어야 되겠냐, 이런 말 했다가 지금 온통 그 노인협회에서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이 두 분은 내려가서 예루살렘 교회의 선지자고 인도자인데 내려가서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합니다. 이 문제와 갈등과 아픔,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 문제 해결을 위해서 교회가 얼마나 수고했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안디옥 교회도 수고했고 예루살렘 교회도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최종 발언까지 해서 편지까지 써서 그냥 바울과 바나바 신실한 사람이니까 듣고 있으니까 너희들이 가서 전해라 해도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바울과 바나바가 속일 사람들 아니고 신실한 사람들이고, 그리고 더 같이 몇몇 사람들이 함께 더 왔으니까 한 10명 정도 왔으니까 바울과 바나바는 대표니까 바울과 바나바한테 그렇게 신신당부해서 가서 말로 전하시오. 우리가 네 가지만 주의하십시다. 우상의 더러운 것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와 음행을 멀리하라고 그렇게 가서 전하십시오 해도 되는데, 편지를까지 써서 정확하게 문서로. 요즘 다들 그럽니다. 구두로 말하는 것은 사람들이 믿지 못합니다. 시대가, 왜냐하면 그렇게 말했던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자기 생각에는 그렇게 말했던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구두로 해서는 법적인 효력이 없습니다.
문서로 반드시 작정하고 상방간에 서명을 해야지만 이게 문서로서 기능하고 증거로서 기능하고 법적인 효력을 발생하지, 구두로 하지요. 여러분, 구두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걸 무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편지를 써서 사도들 편에, 선지자들 편에 그렇게 보냈다라고 하는 것이죠. 편지를 통해서 신실하고 책임감 있고 능력 있고 믿을만하고 정직하고 선하고 건강하고 지혜롭고 부지런하고 열정을 가진 최고의 지도자 선지자들을 편에 편지를 보냅니다. 그걸 만장일치로 결정한 겁니다. 사람을 택해서 편지를 보내기로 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가짜 편지가 너무나 많았어요. 여러분 참 희한하죠? 교회 다른 종교는 가짜 편지 때문에 골머리를 앓는 종교가 없거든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만 처음부터 이 가짜 편지가, 이 가짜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은 처음부터 조심하라고 경계하라고 했거든요. 겉은 양인데 속은 노략하는 이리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거든요. 겉은 이리처럼, 여러분 우리 똑같이 신앙생활 믿음생활 잘하고 있는데 정말 우리보다 더 선해 보이고, 예, 더 선해 보이고 더 충성하고 더 반짝반짝거리고, 그런데 속은 뭐라고요? 이리가 들어가 있어서 다른 사람들을 물어뜯고 찢고 분열시키고, 교회 지금 많이 잠입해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지금 막 이제 다시 또 이렇게 설을 하려고 하니까 그냥 입의 설화가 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얼마나 그런 일이 많은지 모릅니다. 가짜 편지가 유행했습니다. 특별히 바울과 테클라 <laughs> 행전이 테클라라고 하는 여자분입니다. 바울 이름을 빙자한 어떤 여자분이 이 편지, 가짜 편지, 그녀의 이름으로 써가지고 해서 이 교회를 적지 않게 힘들게 했고, 또 가짜 클레멘트서, 이 영지주의 서신인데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그게 목적이었어요. <laughs> 가짜 편지의 목적이 한 사람을 흔들기 위한 그런 가짜 편지가 돌았다니까요. 그 사람은 자격이 없다. 우리 예수님의 사도는 12명이다. 그리고 교회에서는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맛디아를 뽑았다. 거기에는 바울 사도가 들어가 있지 않다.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뽑았고 12 사도를 임명한 것이지 하면서 바울의 사도성을 부인하고, 또 라오디게아서가 있어요. 우리는 야, 라오디게아서는 사람들이 성격이 뜨뜻 미지근해가지고 요한계시록에 보면 토하여 내치리라 그렇게 책망받은 교회니까, 미지근한 신앙 가지고 있으니까 그 교회 이름으로 돌아다니는 편지는 절대 사람들이 안 볼 것 같잖아요. 그런데도 버젓이 라오디게아서라고 편지가 돌아다녔는데 거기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선행을 해야 된다. <laughs> 구원받으려면 착하게 살아야 된다. 선행을 많이 베풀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 전혀 우리 주님의 말씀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아주 그럴듯하게 뜨뜻미지근한 사람들한테 귀가 솔깃하게 이런 가짜 편지, 바울의 묵시록, 별 편지들이 많았습니다. 이 위경이, 구약의 위경은 말할 것도 없고 신약의 위경들이 아주 그냥 초기 교회를 신생교회인데 몇 년이나 됐다고 교회가 딱 국교가 되고 교회가 이제 세상 위에 군림하니까 이제는 뭐 가짜 편지들이 그냥 나돌면서 이제 그 사이에서 틈바구니에서 이익을 얻겠다. 검은 돈이 거래되고 성직이 매매되고 교황이 8살짜리 자기 아들을 <laughs> 자기 후계자로 임명하고 8살짜리 자기 아들을 다음 교황으로 임명하고 교회는 이렇게 난리가 났습니다. 가짜 편지 때문에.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지옥에 있는 것을 그걸 봤다. 그 가짜 편지에 보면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 지옥에 있는 것을 봤다는, 그렇게 아주 그냥 실감나게 지옥 체험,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지옥에서 얼마나 고통당하는지 내가 봤다. 심지어는 그런데도 주일날에는 지옥에서도 괴롭힘을 안 당하더라. <laughs> 여러분 참 재밌죠? 그 지옥에 가 있는 사람들이 주일날은 쉰대요. 고통받는 것을. 불의 온도가 좀 낮아지나 보죠. 그래가지고 주일날은 좀 쉬는 시간이 있더라. 이런 것을 포함해서 가짜 서신들이 성도들의 신앙을 그렇게 흔들어 댔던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이 믿을 만한 사람들을, 안식일의 아들 바사바를, 실라를 실루아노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제자를 그렇게 이 중개인으로 위로자로 보냅니다. 중개인으로 위로자로 최고의 사람을 보냅니다. 여러분, 마음의 상처가 됐을 때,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다가 조금 마음이 아플 때 누가 위로를 해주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까? 여러분, <laughs> 저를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담임 목사님이 와서 한마디 해주시는 게 어때요?
다 제가 위임한 부목사들이고 그리고 교역자지만 교역자 통해서 전화 탁 틱 받아가지고 목사님, 아니 집사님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이렇게 안부를 묻는 거 하고, 담임 목사님이 주일날 딱 만나가지고 어깨에다 이렇게 턱턱 위로를 해드리면서 힘내십시오. 주님께서 당신을 깊이 사랑하고 다 알고 있습니다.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같은 위로인데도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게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 이야기 잘해주는, 그 이야기 잘 쓰는 분이 헨리 나우엔 책에 보면 어설픈 위로자 이야기가 나오고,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예요. 못생긴 감이 있었대요. 감이 못생겼어요. 그래가지고 마음은 착했지만 피부가 거칠었기 때문에 친구들한테 늘 감인데 감자라고 놀림을 받은 거예요. 감인데 못생긴 감이라고 하지 않고 감자라고, 너는 감자라고 이렇게 놀려서 이게 상처가 됐어요. 그러더니 에이 그래도 뭐 그런 거야, 뭐 놀린다고 내가 이렇게 흔들릴 사람이냐 해가지고 자기는 못생겼지만 그래도 마음이 넓고 신실하니까 이겨낼 줄 알았는데 하도 이제 친구한테, 그것도 제일 친한 친구가 감자라고 자꾸 놀리니까 이게 마음의 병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소화도 안 되고 더 힘들어지고 얼굴이 더 쭈글쭈글해지고 막 힘들어지니까 이제 병원에 가가지고 물어보니까 의사 선생님이 노이로제라는 거예요. 아주 심각한 노이로제여서 진단을 다 해보고 한 번만 더 감자라고 하는 소리를 들으면 죽는다는 거예요. 한 번만 더 감자라는 소리를 한 번만 더 들으면 이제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출 다니지 마시고, 외출하지 마시고 집에서 조용하게 쉬시면 그러면 이제 낫게 된다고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친구하고 돌아다니지 아니하고 집에서 이제 딱 칩거해가지고 놀고 쉬고 있었죠. 근데 친한 친구가 전화를 했는데 안 받는 거예요. 친한 친구가 전화해도 걱정이 되죠. 걱정이 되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노이로제라고 하는 진단을 받고 그렇게 힘들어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서 마음이 너무나 아파가지고 내가 내 친구한테 다시는 감자라고 안 부르겠다. 절대 감자라고 안 부른다. 이렇게 결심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전화를 해가지고 감, 감, 감 이렇게 이제 감자라고 안 하고 이제 감이라고 부르면서 지금 어떠냐 어떠냐 했는데 전화에 대놓고 조용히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아무 말도 안 하니까 너무나 궁금하잖아요. 너무나 궁금해가지고 뭐라고 말했느냐면 감 자냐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아무도 안 웃기시죠? 예. 감 자냐, 감 자냐. 그래서 죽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야기를 헨리 나우엔이 책에다가 써서 이렇게 어설픈 위로자가 많다는 거예요. 어설픈 위로자가 우리 가운데 어설픈 위로자가 많다는 거예요. 근데 교회는 사소한 일이어도, 사소한 일인 것 같아도 그렇잖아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할례 받고 율법 준수하는 것은 뭐 구원하고는 상관없지만 굳이 그 말을 듣고 하겠다는데 말릴 필요가 없잖아요. 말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것을 믿으면 문제가 되겠지만 이것이 구원받는 조건이라고 생각해서 믿으면 안 되겠지만 그렇게 믿지 않는다면야 자기 열심인데 뭐 그렇잖아요. 그렇게 할 것 같은데도 교회는 정성을 다해서 최고의 사람, 나중에 이 실라 이 바울과 함께 2차 전도여행, 이제 우리 이제 요 15장 끝나고 나서 곧바로 이제 2차 전도여행 기사가 나오게 되는데, 정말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면서 교회를 견고하게 하고, 그 다음에 소아시아, 마케도니아, 고린도까지 18장 5절까지가 이 실루아노, 실라와 바울의 같이 전도여행 기사가 지금 15장인데 18장 5절까지 거기 무슨 대표적인 얘기가 점치는 여종 고쳐줘가지고 그 주인한테 그 귀신 쫓아내줘가지고 주인한테 고소당해가지고 빌립보 감옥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바울과 실라가 그렇게 그 속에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그래서 옥터가 움직이고 옥문이 열리고 간수가 자결하려다가 전도를 받게 돼서 구원받게 되고, 이게 바로 뒤로 이어지는 그 신실한 믿음의 사람을 바울과 함께 그렇게 전도하게 될 그 사람을 예루살렘 교회가 붙여준 거죠. 예루살렘 교회가 파송한 거예요. 그래서 다른 바사바 유다는 다시 복귀했는데 이 실라만 끝까지 남아서, 실라와 여기 보시죠. 34절 볼까요? 34절. 34절. 뭐라고 돼 있어요? <laughs> 없다고 돼 있잖아요. 그런데 밑에 보면 각주가 있어요. 각주에 보실까요? 어떻게 돼 있죠? 어떤 사본에 34절이 있다. 뭐라고요? 실라는 그들과 함께 유하기를 작정하고 또 35절에 바울과 바나바도, 뭐 35절에 바울과 바나바도 이런 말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과 바나바도, 이 바울과 바나바는 이렇게 돼 있지 아니하고 35절을 이렇게, 34절이 중요한 거예요. 지금 우리 한글 성경에는 대부분의 사본에는 그게 비어 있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일부 사본에 실라가 어땠다고요? 그들과 함께 유하기를 작정했다. 작정했다. 안디옥 교회에서 뭐 하려고요? 성도들을 굳게 하려고.
성도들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바울과 함께 복음 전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정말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어떤 일을 대할 때, 어떤 상처를 대할 때, 어떤 아픔을 대할 때, 어떤 흔들림을 대할 때 우리 마음이 이렇기를 소망합니다. 교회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잖아요. 예루살렘 교회의 마음이 안디옥 교회를 흔들리지 않게 하려고 하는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교회는, 이 지상에 있는 모든 교회는 할례와 율법 준수로부터 자유케 되었거든요. 이 지상에 있는 모든 교회가. 그 다음에 네 가지만 주의하자. 그 초기 교회, 안디옥 교회, 그게 그 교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지역에 이 편지를 여러 지역으로 다른 지역에 수리아와 안디옥과 길리기아 지방까지 모든 교회에 이렇게 전파해서 이 지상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다 이제 각자, 우리 한국 교회는 또 거기에다가 뭘 더해서 술하고 담배는 멀리하자. 술하고 담배는 멀리하자. 정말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술하고 담배를 멀리하자. 새벽 기도도 다 세상 교회는 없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배우고 부흥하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말씀 사경회를 해야 되고, 사경회를 하려면 우리 새벽에 우리가 일찍 일어나서, 우리가 어차피 농사 짓는 사람들이니까 다 일찍 일찍 일어나지 않느냐. 그래서 새벽에 일어난 김에 교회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준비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한국은 전 교회가 다 뭐 외국에 나가서도 한국 교회는 새벽 기도를 하거든요. 이게 얼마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세상의 이 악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의 힘밖에 없고, 그 하나님의 힘을 우리의 힘이 되게 하는 것은 우리의 기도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기도하는 거죠. 이 새벽에. 월요일 날 왜 이렇게 많이 나오시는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저는 좀 쉬셔야지. 왜 월요일 날 나오죠? 왜? 월요일 날은 교역자도 주일날 충성했으니까 좀 쉬고, 우리 교인들, 성도들도 주일날 온전하게 헌신했으니까 월요일 하루 쉬고 화요일부터 해야 되잖아요. 진짜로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새벽기도 하는 교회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다들 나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 오늘 이 주시는 말씀처럼 바울과 바나바에 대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뭐라고 생각하죠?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 우리가 사랑하는 자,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했노라. 바사바 유다와 실라를 했던 것처럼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진정 깊이 존중하고 사랑하고 아끼고, 귀가 너무 얇아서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말수를 일단 반으로 줄이고, 말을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말이 많아요. 말이 많아요. 말 때문에 흔들리고 말 때문에 상처받아요. 말만 안 하면 되는데 말이 많아요. 다시 다 마스크 쓰라고 해야겠어요. 이제 사랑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그런 귀한 우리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교회 지도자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든든하게 서가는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만이 낭낭하게 울려 펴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만 귀가 살아있는, 동료들에게도 감나라 대추나라 하지 말아요. 감자냐 하지 말아요. 안부 묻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다 운행하시고 하나님 성령께서 위로하시니까. 참된 위로자는 우리는 어설픈 위로자이고 우리 하나님이시니까. 그래서 우리의 말수는 줄어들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소망의 간구의 감사의 마음만 가득한 귀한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